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새로운 오토 정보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이야기냐면 지금 제가 영상을 만들어준 요정입니다. 야마하랑 CM 모토랑 합작 투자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가끔씩 여러 가지 회사에서 인수하는 합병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번에 나온 것들은 야마하랑 CMM, CF 이제 모토랑 같이 돈을 투자해가지고 중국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오토바이를 제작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용 뭐 말 나와 있는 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야마하 모토 이제 중국이죠. 중국 사업이랑 그 다음에 CM 모토랑 해서 합병해서 새로운 투자 이름이 ZCYM 이라는 회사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도 아시고 있겠지만 야마하에서 그런 특허 관련, 그 다음에 CM모토에서 특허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통합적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분산해서 서로서로 뭐 해외 수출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넓게 하기 위해서 CF모토가 야마하랑 같이 그렇게 합병을 하는 겁니다. 이런 거 보면 물론 회사 전체를 합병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뭐랄까 회사에 돈을 투자해 가지고 나온 제품을 가지고 반틈 나누자 이런 것들을 많이 합니다. 일본 사회에서도 여러 가지 그런 뭐냐 그럴까요, 제품들을 좀 같이 공유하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일본이나 중국이나 요즘에 CF모토에서 좀 여러 가지 제품 잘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야, 야마하에서도 또 대단하지 않나라는 생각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CF모토가 이런 오토바이인데 딱 봤을 때 느낌이 뭐랄까 유럽 디자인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야마하의 디자이너들이나 야마하의 그런 노하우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게 또 무시 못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합병되는 합병을 기술 투자하는 그 회사 자체가 어떤 경쟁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팔 수 있는 그런 영향을 가질 수 있는 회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 정도의 디자인에서다가 엔진 내구성이나 완성도만 더 높이면 진짜 좋아지거든요, 보면. 그래서 지금 현대 이제 중국 제조업체들이 이제 합병 투자하면서 중국이 그런 것들을 많이 끌어올려고 얘기하는데, 야, 이렇게 된다 그러면 진짜 가와사키, 야마하, 스즈키, 스즈키, 혼다 이런 회사들이 좀 긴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야마하의 그런 특허들도 얘들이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야마하 가지고 있는 그런 특허들을 다 쓰게 된다 그러면 해외 판매가 더 늘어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한국도 그렇겠지만 일본, 유럽들도 쫙 이제 널리 널리 이제 퍼져지겠죠. 그 대신에 또 다른 게 뭐냐 그러면 가격대가 엄청 저렴하지 않습니까? 이런 게 우리가 600 클래스나 예를 들어서 이런 걸로 300 클래스나 600 클래스를 샀을 때 뭐 돈 1,000만 원 아니면 600만 원 이렇게 하는 것들 가지고 얘들은 진짜 거짓말 좀 못해서 300만 원 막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진짜. 완전 그냥 뭐냐 운송비만 받고 파는 게 된 거죠. 그런 식으로 되고, 디자인적인 그런 것들도 보면 의외로 나쁘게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도 저도 뭐 여러 가지 모터쇼 같은 데 직접 보면 CF모토나 중국 회사들의 그런 노하우나 퀄리티는 여러 가지 한국이나 이런 회사에서 넘어간 게 아니라 일본 회사 사람들이 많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마지막 공중 자체나 기본적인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야마하가 뒤에 백이 된다, 이제 백그라운드가 된다 그러면 야, 이것도 진짜 대단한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야마하에서 CF모토는 합작 투자해서 만든 제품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에서 특히 또 단점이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걸 한 다음에 일본 거 야마하 거를 싹 빨아먹는 그런 중국에서도 많습니다. 여러 가지 그런 것도 직접 봤고, 그 다음에 그런 회사에서 결국엔 투자했다가 결국에는 다 뿔뿔이 이제 뭐 날아가는 것도 그런 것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지금 현지에 있는 야마하에서 만든 제품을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노하우나 이런 걸 해가지고 아마도 CF모토에서 조금 더 뭐라 할까요? 좀 그 서로서로 필요한 부분들을 좀 공유하면서 성장해 가려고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누가 주가 될지 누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CF모토 자체도 무시 못하고 야마하도 무시 못한 회사라서 한번 새로운 걸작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 번 더 이게 생산 이 뭐냐 이런 걸 한다 그러면 아마도 모터쇼나 이런 것들 레이싱 머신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쇼 모델 나올 것 같아요. 그런 거 되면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기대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cfmoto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한 가지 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요 녀석입니다. PG1이 일본에서나 중국에, 일본에서 타이나 이런 데 베트남에서 판매되는데 270만, 1대1로 계산해 270만 정도 나온다 그러네요. 의외로 CT보다 헌터커브보다 엄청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이 정도 나온다 그러면 야마하 제품도 우습게 볼 게 아닙니다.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재밌게 탈 수 있는 제품이 되기 때문에 가격만 봤을 때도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냥 무시 못 하겠죠. 그 대신 몇몇 분들이 젊은 질문 주신 것처럼 한국에는 들어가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유로 5가 아니라 유로 3에 플러스로 된 거라서 추가로 좀 더 개선한 제품 엔진이라서 아마도 환경 검사는 통과를 못하기 때문에 한국 어렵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지만 일본이나 딴 나라들은 이제 병행 수업을 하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뭘 어떻게 하든지 여러 가지 그런 걸 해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의외로 재미있게 탈 수 있는 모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마하에서 조금 뭐라 공격적인 그런 게 좀 바뀐 것 같아요. 회사가 어려운 그런 느낌은 없는데 야마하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야 CF 모토랑 기술 투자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PG 그런 것도 그렇고, 이렇게 코스를 떨구면서 중국에서 생산하거나 뭐 타이 생산하거나 이런 것들을 최소한 하면서 생산 대수를 늘리는 이런 전략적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한번 야마하를 한번 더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지인가라 좀 부탁을 받아서, 지인한테 부탁을 받아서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두카티 자켓입니다. 알파인스타랑 나에서 나온 두카티 자켓인데 52 사이즈입니다. 52 사이즈. 105에서 110, 좀 몸무게가 한 75, 그 다음에 키가 한 175에서 180, 한 180까지 요 정도 입으시면 됩니다. 안에 깔깔이는 없는 가죽 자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추우시면 안에 깔깔이를 추가적으로 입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호되는 어깨, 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등은 추가로 넣는 곳은 있지만 추가로 사셔서 구입하셔 넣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구입을 원하신다 그러면 제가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랑 같이 해서 추가적으로 금액 내시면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5회 정도 사용했고 택보는 35만원이다. 살 때는 70만원에 샀답니다. 70만원 샀는데 한 서너 번 입고 요즘에 이제 두카티를 잘 안 타고 그래서 이렇게 놨습니다. 여러분 두카티 타시는 분들 있으면 이런 거 하나 구입해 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많이 비쌀 것 같으니까 택보 35만원이면 저렴할 것 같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